여기도 카페 있나? 아, 이게 새로 생겼다는 데구나. DTDM이. 그, 일단은 어디든 땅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저기 주차장 엄청 큰데 여긴가 보다.
이어서 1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 우회전해서 거의 바로예요. 아, 맞네. 여기서 우회전? 길 따라?
그런 거 같은데 여기가 아, 유턴해서 들어오라는데?
아, 유턴?
유턴해서? 저 앞에 교차로가 있나?
어디, 유턴을 해서 어디로 들어오라는 거지? 길이 없는데?
<laughs> 어디서 돌리는 거야, 차? 옥수수밭 앞에서? 근데 카페
경로를 다시
아니, 다른, 아니, 또, 다시 돌아오는 건데, 저도 어차피?
여기쯤에서 돌릴 수 있을라나? 아, 저 교차로 앞에서 유턴하면 되나 보다. 좋은 길은 아닌데.
유턴해서 들어오세요? 유턴 안 돼요.
우리가 낚인 것 같아.
오른쪽으로 가볼까요? 왜냐면, 여기로 가면 뭔가 길이
음.
1km 앞 청량교차로에서 제천, 충주, 여주 방면 8시 방향 좌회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있을 것 같아. 기다리면 다시 잘 올 거예요. 뭐야? <laughs> 언니 이거 뭐예요?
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를 넣어서 시골길은 <laughs> 막혀 있는 데가 많잖아.
길이 없네?
뚫린 데가 아니라, 어.
뭐야, 이 분교는?
분교라기엔 꽤 큰데 그냥 초등학교 아닐까?
아, 초등학교네?
그냥 초등학교네. 분교는 요 건물 한 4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. 나 저번에 봤는데.
에?
길이야 이게? 일로 가긴 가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길은
갑자기 오프로드야?
아니. 아이고, 아이고야. 가운데 잘 맞춰갈 수 있는 길이 아닌데.
300m 앞 교차로에서 10시 방향
아, 너무 웃기네.
저기요.
아까 여기 왠지 길이 있을 것 같아요.
아니 그냥 아까 글로 갈걸.
그 내비 들어가서 진짜 가능했는데.
그니까 그 내비대로 갔으면 도착했을 것 같은데.
여기는 어디야?
나 무서워.
우리 또 산 타고 올라가는 거야 지금?
그런 것 같아요. 이거 길 맞아?
여기 내가 볼 때는 농사지는 차들이나 다니게 생겼는데 길이?
그니까.
옆에 잘 보고 가야겠다.
네.
아, 웃겨.
아니 우리 할머니 길 맞아요?
아니, 이거 길 맞긴 맞죠? 여긴 아닌 거 아니야? 이거 확대 안 돼? 아니.
길은 맞는데
아니, 왜 이런 길 알려주지?
가도 될까요? 국향사 가는 길이라고 써있다 저기. 9.9km. 가는 길은 맞는 것 같은데. 저희 우리 할머니네 집도 이런 오프로드 <laughs> 아니에요?
길은 맞는 것 같아. 근데 으아! 내 발이 축축한 것 같네.
와. 어떡해. <laughs> 벌, 언니.
<laughs> 여기 엄청 패여 있어. <laughs> 여기 어떻게 지나가냐. 타이어 더러워져갖고.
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<laughs> 오랜만이다, 이렇게 나무가 막 차에 닿는 거.
와!
아니, 어떻게 이런 길을 알려줄까?
티맵 나한테 복수하는 거니? 길대로 안 갔다고?
돌릴 데가 그렇게 없어서 이 길을 알려주는 건가? 얘는 뭐 도로 상황까지는 도로 상태까지는 모르겠지만.
아니 이 길이 도로로 등록돼 있는 게 지금 너무 <laughs>
주소지도 뜨니까 이 길이 있는 걸 거 아니야, 그치?
네. 아니 심지어 저기 언니 그냥 그 표지판 같은 게 있었어요.
아, 그랬어?
응, 북한산가 어디로 가는 길이래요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우리 수양하고 오는 건가? <laughs>
저기 나무도 부러져 있어.
어디에?
요 앞에. <laughs>
아, 아, 웃기다.
이제 진짜 후진도 못해. <laughs> 이 길로 가야 돼.
다니는 차가 없어야 될 텐데. 아니, 뭐, 저기 뭐냐. 영상이 참 영상미가 있겠다. <laughs> 초보 운전 이런 데까지 가봤니? 막 이런 거.
어, 나 진짜 너무 무서워.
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차가 언니 바퀴가 돌아요.
이런 길 조심해야 돼. 바퀴 빠지면 우리 약간 <laughs> 보험도 못 보험도 우리를 못 찾아와.
어, 나 너무 긴장해서 허리 아파.
어, 됐다, 됐다. 좀 멀쩡한 길이다. 옆으로 떨어지지만, <laughs> 옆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멀쩡한 길이야.
언니 이거 차가 너무 기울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?
힘내. 괜찮아, 괜찮아. 와, 옥수.
아니 근데 이거 진짜 SUV라 다행인 것 같은데? 이거 세단이었으면 밑에 다 닿았을 것 같은데?
승용차가 지나갔으면, 닫았을 거야. 음, 다솜이 덕에다 원주 와서 이렇게 큰 옥수수 밭도 본다. <laughs> 여기 다 옥수수야. 눈에 안 들어오지, 지금?
저 앞에 돌멩이도 엄청, 엄청 큰 거 있어.
엉덩이 들고 가서. 와우.
으아! 아니 이거 진짜 다니는 길 맞아요? <laughs> 티맵 너 죽여버릴 거야.
경로 이탈했다가 안 나오는 게 더 웃겨.
근데 제가 봤을 때 이 길이 아직 한참 남았어요.
음. 농로 같은데, 그냥 내가 볼 때. 그치?
경운기 다니는 길.
그치? 그런, 어, 길 나왔다. 앞에 평지야, 평지.
어, 대박! 드디어.
평지야. 힘내. 개망초가 왜 이렇게 많지?
어, 저 표지판 뭐야? 저런 표지판이 아까 있었어.
내가 아까, 내가, 우리, 와, 어떡해.
으,
아이고, 내 마음 아파라.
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엄마야.
이 정도면 차 전복되는 거 아니야? 모닝 같은 거 타고 오면?
아, 나 너무 힘들어. 허리 아파.
아, 너무 웃기네.
티맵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아, 진짜 웃기다. 이걸 어떻게 길을, 어머, 내 얼굴 나오네. 이걸 길을, 이걸로 알려줬지?
와, 언니 저 진짜 뻥 안 치고 30년 살면 저런 길 지금 처음 가봐요.
나도 운전할 때 이런 길까지는 안 와본 것 같은데? 옥수수 밭이나 사진 찍어야겠다. <laughs> 신기하니까.
아니, 우리 시골에도 비포장 도로가 있긴 하거든요? 근데 제가 다니는 길엔 없고 그 길로는 절대 가질 않아요.
음. 여기는 그건가 봐. 그냥 농사 짓는 분들 그 농기구 다녀서 많이 베인 것 같아, 한쪽이.
응. 저분들도 어이없겠다. 저런 차 저기 왜 있어?
아니, 나는 볼 때마다 옥수수 밭인 게 너무 웃긴데.
저게 국장상가 보다.
아, 아니야. 저거, 어? 저거 카페야.
네?
저 몽그리즈 같은데?
카페라고요?
응. 몽그리즈면 되게 위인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, 우리?
우와!
맞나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오른쪽 좀 파여 있어?
네. 아, 진짜.
어. 긴장했나봐. 갑자기 손 부었어.
저 얼굴 뜨거워요, 지금. 와, 드디어 끝났다.
저 진짜 웃기다. 이게 길이야, 이거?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?
오, 트럭이 안 보였어. 와,
여긴 아래 황골이래.
1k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와, 정말.
이- 일로, 잠깐만.
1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일로 오면 그냥 아까 그 길 아니야?
그런 것 같은데?
맞네, 여기 더 나무 지나갔는데, 우리.
아까 지나갔어요, 이거?
응.
아, 예쁘다.
다시 이렇게 산 한 바퀴 돌고 나왔나 봐. <laughs> 아, 웃기다.
어, 맞네. 옆집.
어, 맞아. 옆집 있네. 엿은 뭐 진짜 엿이 기름 끓이는 거 아닌가? 쌀 끓이는 건가? 아, 저기 앞에 주차장 크다.
어, 사람 많다.
저기.
아니, 이 차가 언니 회전 반경이 좀 좁아요.
아, 그래?
그래서 회전, 유턴도 3차선 진짜 닿을락 말락 할 정도로 유턴해야 되고, 2차선은 무조건 후진해야 돼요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니, 주차할 데가 없어요.
음, 한 대라도 있겠지.
여기는 주차 라인이 아닌 것 같은데?
저기 파란색 차 옆에, 아우디 옆에 자리 있나? 와, 아니 주말에 못 온다고 하더라고?
사람 많아서?
응.
선이 없는데? 저 안쪽으로 될까요?
저 뒤에는 자리 있다.
아우디 옆에 있나?
아우디 옆에 대도 될 것 같은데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, 차 있어요.
아,
뒷밖으로 들어가서 그냥
저 검은 거 크루즈 옆으로 대면 될 것 같아. 차가 많네. 다 아주머니들 많이 계시겠다. 아니, 이걸 어떻게 보지? 신기하네.
일단 들어가서. 괜찮죠?
응.
다시 되는 게 낫겠다.
그래도 자리가 좋은 데가 있다, 그치?
고프로에서 들으면은 이다솜 우는 소리만 들리겠네. 아, 어떡해.
난 진짜 이런 게 처음이야.
너무 웃겨.
내 차 괜찮겠지? 근데 날씨 너무 좋다.
응? 응.
날씨 짱.
응.
아, 근데 너무 푸릇푸릇해.
다행이네, 마음에 들어서. 참 자리가 좋은 자리다, 그지?
응.